안녕하세요. 안도빈 선생님입니다. 학교 수업만으로 코딩을 공부하는 것 괜찮은 선택일까요? 하는 질문에 대한 저만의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질문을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학교 수업만으로 영어를 공부하는 것 괜찮은 선택일까요? 또는 학교 수업만으로 수학을 공부하는 것 괜찮은 선택일까요? 여러분은 이렇게 질문을 받는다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영어는 중요한 과목인데, 수학은 중요한 과목인데 하면서 남들보다 더 잘하기 위해 혼자만의 시간을 활용하여 좀 더 심도 깊게 살펴본다든지, 아니면 학교 보충 수업을 듣는다든지, 그도 아니면 방과 후 학원에 등록한다든지 하지 않으실까요? 코딩뿐만 아니라 무슨 과목이든 어떤 학문이든 잘하기 위해서는 보다 냉정하게 절대적으로 시간과 노력을 많이 할애해야 합니다. 그냥 잘하리라는 법은 없어요. 투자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꼭 돈을 내야 하는 투자 말고도 시간을 들인다든가 노력을 쏟는다든가 하는 투자까지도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론 요즘 들어 소프트웨어 교육이다, 정보 교육이다 하는 사 차 산업에 관련한 교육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는 않는다고 하지만 아직 그런 퀄리티 있는 수업을 이끌 선생님 인프라가 모든 학교에 갖추어지지는 않은 실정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렇기에 이를 보완하기 위해 교사 세미나가 열리기도 하고 외부 강사가 초청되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것은 부수적인 거라고 봅니다. 무엇보다도 잘 배우기 위해서는 잘 가르치는 곳에 찾아가야 하는 노력이 수반되어야 한다고 봐요. 자신에게 알맞은 교육 방법, 교육 커리큘럼, 교육기관 등 잘 알고 있는 편이 수월하고 유리하겠죠. 개인적인 사견을 하나 덧붙이자면 코딩 사교육 분야에 종사하는 저로서는 학교 수업은 아무리 정보 교육 시간을 두 배로 늘린다고 할지라도 부족한 부분이 아주 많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디지털 기술은 하루가 다르게 트렌드 변화가 빠르고 새로운 기술의 등장을 심심찮게 접할 수 있는데 이를 오로지 학교에만 책임을 지우게 하는 것은 너무 무리라는 것이죠.
그럼 사교육 시장에 뛰어들어야 하느냐라는 물음이 생기실 수 있겠는데, 예전 같으면 저 또한 머뭇거렸겠지만 요즘에는 이런 사교육 시장에도 변화의 바람이 많이 일어서 이렇게 무료로 정보와 강의를 제공하는 곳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한 지 오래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런 곳일수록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을 잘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학교 수업만으로 코딩을 공부하는 것은 기초를 배우는 겁니다. 그 외의 것은 본인과 학부모님들께서 더욱 정보를 입수하려는 노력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학교 수업만으로 코딩을 공부하는 것은 비추천하는 바입니다. 코딩 관련 유튜브를 적극 활용하시는 편이 훨씬 이로운 면이 많이 있으리라 장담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